가성비 모니터 받침대 비교 영상입니다. 이케아, 마켓플랜 제품과 원목 받침대를 비교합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리빙위즈 애니 모니터 받침대 선반, 서랍형, 원목 미색으로 책상 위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34% 할인된 24,900원에 만나보세요. 38,000원 상품을 특별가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파스텔 네이비 컬러의 마켓플랜 모니터 받침대가 당신의 공간에 산뜻함을 더합니다. 15,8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아카시아 원목의 따뜻함과 화이트 색상의 세련됨이 돋보이는 모니터 받침대. 1단으로 깔끔하게 정돈하고 단돈 19,900원으로 공간을 더욱 밝고 효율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깨끗한 화이트 색상의 이케아 엘로벤 모니터 받침대는 당신의 공간을 더욱 밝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모니터와 사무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35,890원에 스마트하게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산뜻한 민트색 마켓플랜 모니터 받침대로 책상 위를 화사하게 15,800원에 당신의 작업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